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엘엔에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엘엔에프 주가 자체가 몸통 양봉을 또다시 만들면서 십이만 원 선까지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요 가격대의 몸통의 양봉 자체의 저점까지 다시 한번 이탈하면서 어, 다시 한번 눌림목 조정을 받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 구간 속에서 어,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주가들이 아, 반등폭이 좀 강하게 이끌어졌다가 일정 부분 눌림목을 받아가는 패턴 자체는 똑같이 유사한 그런 모습인데, 자, 여기서 엘엔에프가 금주에 아주 창사 이래 최대 규모의 제일 회 엘엔에프 인베스트 데이를 개최하면서 국내 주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좀 적극적인 아이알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지난 주말에 테슬라의 무인 자율 로보택시죠. 사이버캡 공개 이후에 오히려 테슬라의 주가 자체가 급락했던 이유 자체도 국내 증시에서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약세에 좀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구체적으로 하나씩 이슈를 좀 살펴보고 난 다음에 과연 여기서 우리가 저가권 매수에 좀 나서야 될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일단 부분은 우리가 빠져나왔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더 기다려야 될 것인가, 아니면 보유 전략, 홀딩 전략을 세워서 오히려 적극적인 대응을 세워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방송을 잘 청취를 해주시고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청취 이후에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엘엔에프에 대한 수급적인 흐름 자체를 좀 살펴볼 텐데, 자, 최근에 일 개월 누적 놓고 봤을 때 기관들이 아직까지는 플러스권 순매수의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누적 놓고 보거나 또는 육 개월 누적 놓고 봤을 때도 기관 투자자들의 매물 자체가 좀 많이 이제 좀 상쇄가 되어졌다라는 부분이죠. 그만큼 가격적인 조정을 좀 많이 거쳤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달 구월 십일 날 팔만 이천구백 원대까지 연중 최저치를 찍어주고 십이만 원 선을 약간 돌파했죠. 십이만 육백 원까지 올라봤으니까 거의 바닥 대비해서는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주가가 좀 더 올랐기 때문에 일정 부분 이런 눌림목 정도가 들어오는 구간이라 할지라도 너무 우리가 제가 보는 관점은 자연스러운 정도의 조정이 아닌가. 물론 악재성 이슈 자체는 테슬라의 이 사이버 캡이죠. 어, 무인 자율 로보 택시가 좀 공개가 되었는데 뭐 핸들도 없고 운전대도 없이 일단 사이버캡을 공개를 했습니다. 하지만 월가에서는 좀 부정적인 평가가 좀 대다수였습니다. 어, 그래서 테슬라가 지난 주말에 정규장 시장에서 거의 뭐 팔 퍼센트 이상이나 급락을 하다 보니까 이차전지 관련주 전체적으로 좀 심리적으로 위축을 좀 시키는 그런 모습인데, 뭐 구체적으로 월가에서는 아직 뭐 명확한 판단을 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에이아이 기술 내용 자체가 좀 접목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점, 그리고 구체적인 양산 시점도 좀 회의적이라는 그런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완전 자율주행의 목표로 테슬라가 사이버캡을 일단 공개를 했는 그런 모습인데, 좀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도 정도에도 좀 공개를 해서 좀 본격적으로 상용화를 해서 시장에서 이익을 좀 봐가겠다라는 부분인데, 시장은 좀 회의적인 그런 모습이죠. 그만큼 아직은 운전자의 개입이죠. 운전자의 핸들을 뭐 조작을 한다거나 이런 개입을 해야 되는 이 단계 정도의 자율 주행의 단계에 현재 어, 기술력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완전히 뭐 페달도 없이 브레이크도 없이 이런 완전 자율주행까지 올라서기까지는 좀 시간적인 개념이 더 필요하지 않겠는가. 죠. 어, 규제 당국의 규제도 만만치 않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오히려 어, 테슬라의 주가가 빠지고 상대적으로 우버나 이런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던 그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조금 수급적으로 어, 악조건을 좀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해 보시면 되겠고, 하나 더 이제 우리가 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최근 강세 속에서 다소 좀 브레이크가 걸렸던 이유 자체는 어, 일단 해리스 민주당 민주당 후보가 결국 최근 들어서 이제 주요한 러스트벨트부터 시작해서 일곱 개의 주요한 지역에서 주에서 어, 트럼프 전 대통령에 비해서 지지율 자체가 오히려 좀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조 바이든의 친환경 정책 자체가 결국은 조금 이제 후퇴하지 않겠는가. 트럼프가 만약 당선이 되었을 경우 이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심리적으로 우려감을 자아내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엘앤에프 뿐만 아니라 뭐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코스닥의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또는 배터리 주요 관련주죠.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종목들이 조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업종별 내에서는 약간의 어, 등락이 있고 차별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엘앤에프만 놓고 보면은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이십이 퍼센트가 구월 말에 좀 깨어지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는 이십이 퍼센트까지 회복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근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금 놓고 봤을 때 수급은 나쁘지 않았으나 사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 속에서 기관들의 매수가 좀 더 강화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어떤 심리적인 부담 요인이 한 두 가지 정도 대표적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하지만 이번 조정 자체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 깊은 조정 자체가 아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십만 원 선 정도의 심리적인 지지 라인 자체는 당연히 좀 지켜지리라 이렇게 보여지고요. 현재 이십일 이평선과 육십일 이평선의 좀 중기적인 골든 크로스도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많이 올랐던 만큼 여기서 바로 십삼만 원 정도를 뚫고 올라가면 뭐 강했을 때는 십사만 원 오천 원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적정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면 오히려 좀 더 강하게 주가 자체가 올라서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오천 원 정도를 단기 변동성을 좀 강화했을 때 이렇게 예상해드렸던 가격인데, 하지만 중기적인 관점까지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크게 놓고 보지 않고 중기 관점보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놓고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번 상승 시점은 십사만 원 선을 돌파해서 좀 더 강했을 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십사만 오천 원 정도 구간까지도 한번 좀 내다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물론 손실이 많이 보신 분들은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도 아닐 것 같고요. 그만큼 이제 조정을 받았을 때 조금 더 담아놓는 정도의 관점으로 접근 전략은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오히려 그동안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주목해 왔던 그런 주주분들이 계신다라면 오히려 지금 현재 가격이 눌림목을 주는 구간 속에서 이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좀 봐줄 만한 단계가 왔다 이렇게 판단을 좀 쉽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주 십육 일부터 아까 구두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구지, 대구 구지 삼 공장에서 제일 회 엘엔에프 인베스트 데이가 좀 개최가 됩니다. 이번에는 뭐 씨이오부터 시작해서 최고 기술 운영 책임자죠. 뭐 씨오오도 참석을 하고요. 또 최고 제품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씨피오까지 총 출동해서 주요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원통형 배터리 중에서도 차세대 사육팔공 배터리의 신제품의 개발 현황이라든지 향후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이제 출하량의 어떤 전망과 그리고 경쟁력 강화 방안 등을 좀 큰 틀에서 제시하면서 기관 투자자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좀 강화해 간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런 시점에서 대규모 아이알을 한다라는 얘기 자체는 이제 올 삼 분기까지는 물론 실적 자체가 좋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사 분기까지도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증권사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사 분기까지도 실적의 영업이익의 흑자 전환 좀 힘들지 않겠는가. 아무리 빨라도 이천이십오 년 한 일 분기 정도가 좀 되어야 될 텐데, 이 부분 자체도 물론 이제 시장 상황을 보아가면서 또, 어, 조 바이든의 행정부의 정책적 연속성 자체가 미 대선이 이제 십일월 달에 있는데 이 부분 자체가 결정이 되는 구간 속에서도 물론, 어, 이 시차는 좀 달라질 수 있는 변수는 있다라는 부분인데, 뭐 그 부분은 나중에 우리가 뚜껑을 열어보고 어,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어, 테슬라 향해 사육팔공의 양극재, 에, 공급 출하량의 어떤 증가의 어떤 전망은 좀 긍정적이고, 여기다가 현대차가 최근 들어서 엘에프 배터리 개발에 나섰다는 소식도 일전에 말씀드렸는데, 기존의 전략이죠. 이천이십사 년보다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조금 더 완벽한 개발을 좀 늦추더라도 초고용량이죠. 거의 삼백 와트시 정도가 되는 초고용량 배터리를 개발해서 전기차 캐즘 현상을 좀 극복해감과 동시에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 이 엘에프 배터리의 잠식을 좀 해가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만큼 좀 저가형 전기차를 좀 팔아서 판매량을 좀 정액을 시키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와 같은 이슈들도 좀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올 삼 분기까지는 실적은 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겠고요. 다만 사 분기 정도가 되었을 때 니켈 함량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니켈이나 뭐 코발트라든지 망간이라든지 알루미늄이라든지 신제품 출시로 인해서, 그죠? 영업 손실폭이 좀 축소가 좀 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지 않겠는가라고 좀 조심스럽게 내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일 분기의 흑자 전환이 좀 이끌어지면 더 좋겠고, 이끌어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죠. 이천이십오 년도는 좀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어, 좀 소규모로도 이익의 증가가 확연하게 좀 나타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진다면, 지금 현재의 올해 사 분기 구간 자체가 거의 바닥권 영역으로 좀 인식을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주는 주중반까지는 뭐 특별한 대외적인 또 이벤트도 없고, 어, 그리고 주요한 어떤 외생 지표도 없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주중반이 좀 지나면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에, 기업들의 실적 시즌, 물론 최근에 대형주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어, 잠정적인 실적 발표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주간이긴 한데, 어, 본격적인 어닝 시즌에 돌입해 가면서, 어, 실적에 대한 기대감보다 이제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성장성에 대한 뭐 출하량이라든지 향후, 어, 주요한 어떤 수급에 따른 그 기대감이 수급으로 좀 작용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결국 십이만 원 선을 뚫어내고 난 다음에 안착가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좀 눌림목을 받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상승 시점에서 십이만 원 선을 다시 한번 회복을 시켜줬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십삼만 오천 원보다 십사만 원 정도 수준까지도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여력 자체가 있지 않을까. 아, 월봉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완벽한 좀 진바닥을 찍어내고 난 다음에 바닥을 여기서 다져놓는 만큼 비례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좀 손실 보신 분들이 여기서 손절 전략으로 또 실망감에 의해서 매도를 하기보다는 좀 눌림목을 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재반등의 추세로 전개가 되어지는 구간을 좀 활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적인 관점에서도 지금 이제 주중반까지 좀 분할 매수로 신규적인 진입 자체도 크게는 부담이 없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좀 판단하고 참조해서 대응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 정리해 드리겠고요. 주참시의 멤버십과 그리고 또 주참시의 메인 채널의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무료로 시황의 코멘트라든지 또는 주요한 이슈도 좀 참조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여러분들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